Hold me close till I get up. Time is barely on our side. I don't wanna waste what's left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스포츠 빅데이터의 새로운 패러다임 요타데이터입니다. NBA 오늘의 데이터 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데이터는 골든스테이트와 필라델피아 경기의 데이터입니다. 직전 경기 3쿼터까지 동점이었지만 결국 1점 차 승리하며 핸디캡 승리를 거둔 팀이 휴식을 취한 후 다음 경기에서 어땠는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2010 시즌부터 총 8경기 언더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총 8경기 평균 언오버 마진 마이너스 12점으로 오늘 필라델피아의 상황과 정확히 일치했던 팀들은 상당히 저득점 성향이 강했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필라델피아와 골든스테이트의 경기 저득점 양상의 언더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내일도 더 좋은 데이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